네, 반갑습니다. 자, 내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화요일 증시는 내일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무조건 이 원전 관련해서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신규로 나온 이슈인데 K원전이 우간다 정부와 십일조 원 규모의 원자력 발전 사업 협력을 논의하고 있다라는 것. 이 부분은 오늘 일월에 새로 파생된 우간다 관련 십일조 원 원자력 협력 이슈로 볼 수 있고, 이뿐만이 아니라 지난해에도 이미 체코라든가 이집트라든가 폴란드라든가 신규 원전 관련해서 수주 이력이 상당히 계속해서 뜨거워지고 있는 부분이고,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 에너지 수출 위기에 각광받는 원전, 에너지 안보가 대두됨에 따라서 탈원전 기조가 강했던 독일이라든가 스웨덴 역시도 친원전 기조로 돌아서고 있다라는 것. 이 부분 역시 주목을 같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 들어서면서 K-텍소노미에서도 원전이 포함되어서 그 포인트가 진행될 뿐만이 아니라 유럽 역시도 원전이 포함된 taxonomy가 올해부터 진행이 될 예정이죠. 그리고 올해 한국에서는 원전 해체에 대한 이슈도 끊임없이 계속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 부분이라는 점과, 올해 역시도 아, 여름을 대비할 때쯤 되면 계속해서 폭염 관련 이슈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폭염에 따른 전력난 포인트, 지금 겨울철 전력난 포인트도 원전으로 잡겠다라고 윤 정부가 계속해서 얘기를 꺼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에너지 수출과 에너지 안보와 전력난에 대비한 원전 포인트뿐만 아니라 이집트와 폴란드, 체코 등등의 이런 원전에 대한 신규 수주 포인트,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오늘 발생되었던 우간다 정부와의 십일조 원 규모의 원자력 발전 사업 협력을 논의하고 있다는 부분은 올해 역시도 원전에 대한 포인트를 계속해서 뿜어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건데, 왜 하필 그럼 내일 원전을 주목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지금 시간의 단일가 순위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단순 순위만 주목할 게 아니라 거래대금이 많이 맺혀 있는 순으로 시간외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휴림로봇, 물론 로봇 관련주로 볼 수도 있겠지만 단순히 로봇 관련주로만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휴림로봇 역시도 자회사가 원전 관련해서 로봇 기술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개발할 것이라는 포인트로 인해서 휴림로봇 역시도 원전 관련주로 편입된 이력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휴림로봇도 이번에는 원전 관련주로 편입이 될 가능성으로 시간외에서 올라왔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밑에 포함되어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라든가 에너토크라든가 지투파워라든가 한신기계라든가 한전기술이라든가 요렇게 계속해서 지금 시간의 단일가 상위 종목의 거래대금이 맺혀 있는 종목들이 모두 원전이 지금 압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시초 포인트에서는 당연히 이 원전 관련주들의 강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일 차적으로 강세를 형성할 수 있는 포인트는 휴림로봇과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에너토크, 지투파워, 한신기계와 같은 한전기술과 같은 이런 종목들이 올라올 수 있겠죠. 이 테마들에 있는 이 종목들이 일단 내일 초반은 대장주 흐름을 가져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이 종목들이 당연히 내일 브이아이를 잡고 출발한다고 하면 이 종목들을 잡아갈 여지도 있겠지만, 반드시 이 원전 이슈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 pyro processing과 관련된 기술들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본다면 우진이라던가 오르비텍이라던가 한전 케이피에스와 같은 이런 pyro processing 관련 종목들을 우리는 지금 시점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pyro processing이 뭔데 이 종목들을 주목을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pyro processing은 자, 가볍게 생각을 하면 사용 후 핵연료를 재처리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원전을 사용하고 나면, 원자력을 가동하고 나면 핵폐기물이 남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를 묻을 수도 없고 물에 풀 수도 없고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게 계속해서 떠오르는 원전과 꼬리표에 따라붙는 그 화두로 볼 수 있는데, 이 핵연료를 재처리하는 기술이 pyro processing인데, 그와 관련해서 국내 역시도 이제는 연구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기 때문에 원전 관련해서 포인트가 뜨거워지면 뜨거워질수록 특히나 이 pyro processing 관련주들을 주목을 반드시 반복해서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pyro processing과 관련된 종목들이 뭐가 있느냐라고 한다면 살펴볼 수 있는 게 우진과 한전 케이피에스 그리고 오르비텍이라는 거죠. 당장에 그렇게 거래대금이 크게 터져 있는 모습은 아니지만 이미 매집대가 맺힐 대로 맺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서서 이런 원전 관련주들이 끌어주는 흐름이 대장주격으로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pyro processing 관련주들 역시도 동반 수급을 보이면서 내일 하루는 시간외에서 볼 수 있듯이 원전 관련주들의 하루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원전 관련주들의 순환 사이클을 기다리면서 당장에 이런 종목들이 높게 뜨는 부분이라면 어, 접근하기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 이후에 순환 돌 수 있는 원전 관련주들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미리 pyro processing 관련주라던가 다른 일진파워라던가 원전 관련주를 미리 준비해 놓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내일 하루는 원전 관련주로 돌려먹어도 어, 무난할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우리는 주목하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강한 장세에서는 시간의 단일가 등락률 순위만 집중을 하더라도 내일의 대장 테마를 집중할 수 있다는 점에서 반드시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